다음은 전남교육통에서 눈길을 끈 사진 보겠습니다. 티슈 상자를 만들고 있는데요. 슬픔 티슈 만들기라고 하네요. 고흥 백양초등학교가 고흥평생교육관과 함께 찾아가는 겨울 독서교실을 열고 책을 통해 자기 감정 인식, 세상과 소통하기 프로그램을 진행했습니다. 다양한 그림책을 읽고 토론하는 시간은 물론 나만의 사소한 소원나무 만들기, 걱정상자 만들기 등 나의 감정과 인사하고 기쁨과 슬픔을 인식하며 두려움을 이겨내는 활동을 했는데요. 감정 표현이 한층 풍부해지고 주변 친구의 감정에도 관심을 갖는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털실로 뭔가를 만들고 있는 학생들, 사뭇 진지한데요. 고흥 녹동중학교 학생들이 신생아 살리기 캠페인으로 신생아 모자뜨기 활동을 실시했습니다. 작은 손길로 아프리카의 산모와 신생아의 소중한 생명을 구하는 일에 적극 동참하기로 한 건데요. 한 땀 한 땀 정성스레 뜬 털모자는 아프리카 지역 구호 물품으로 보내집니다. 학생들의 따뜻한 마음의 온기가 잘 전달되길 바랍니다. 2020년 그 어떤 해보다도 모두가 힘들었던 시간이었죠. 한겨울 모진 추위를 견디고 나면 황량한 토지 위에 초록의 잎이 모습을 드러냅니다. 절망적이고 하루하루 힘겨운 삶의 무게를 견디고 있을 많은 사람들, 함께 희망찬 새해를 그려봅니다. 이상으로 전남교육 뉴스를 마칩니다. 지금까지 진행의 장소정, 수어의 김원영이었습니다.